아, 정이야. 단호박 많이 삶아.
추워. 태국이 굉장히 추운 나라 알지? 또 내 에어컨도 막 저기 냉방도 조심.
깜찍하죠? 아, 이거 형들 보면 또 뭐라고 할 텐데. <laughs> 안 깜찍해요? <laughs> 이건 방송이니까 이제 형 내 부탁 들어준다고 하면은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는 건데 괜찮겠어?
와! 아, 야! 섹시하다, 섹시해. 좋아. 아, 좀 어설프잖아.
좀 더 섹시하게 해, 그래.
아니 진짜 너무 이뻐요, 성민이.
정말.
우와.
네. 우리 희철 씨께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이쁘긴 이쁘.
한 번도 난 너를 잊어본 적 없어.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. 약속된 시간이 왔어요. 그대 앞에 있어요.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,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알고 있어. 그 모든 이유는 분명히 내가 있어 주었다는 것, 그것 딱 하나뿐. 언제나 감사해. 내가 너만큼 그리 잘할 수 있겠니?